잠깐만 잠깐만, 마지막 기회, 마지막 기회. 야, 세 개 중에 두 개는 맞겠지. 세 개 중에 두 개는 맞겠지, 그지? 하나, 둘, 셋! 자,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우리 육십사 비트 패치하고 나서 첫 검은 마법사인데 지금 파티가 좀 바뀌었거든요.
지금 칼전이 오시기 전에 가요.
아,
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기존의 파티는 쫑나가지고 이번에 새로 파티를 좀 구했습니다.
너무 깔려.
이 상태로 한번 오늘 클리어하고, 만약에 클리어가 되면은 여기 메르님 해방하셔가지고 메르님 계정 대리큐브까지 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간 남으면 이제 제 거 하드윌 해방 퀘스트까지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카이저님, 와, 레벨 이백팔십 카이저인데?
오 초 뒤에 사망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시월 검은 마법사 출발하겠습니다.
네.
도전!
올릴게요, 일 분.
오케이, 화이팅!
아, 이게 한 달에 한 번 하니까 긴장이 너무 많이 돼, 매달.
화이팅! 파인.
<laughs> 버프 올려주고.
보세요. 삼십육 초.
네.
이십육 초에 풀립니다.
끝났습니다.
네, 끝.
마무리까지.
오케이, 마무리 할게요.
어, 나이스.
네.
예, 요즘에는 근데 사실 일 패는 그냥 다 한 번에 넘기는 것 같아요.
네.
지금 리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바로.
어, 센 것 같은데 파티가 엄청?
이거 딜 세가지고 그냥 극딜 삼 패 가서 할게요.
한번 더
네. 이거 스위칭 시간 필요하거든요.
넘어갔어요.
meteor 끝나고 극딜 할게요. 버프 일 분 버프만 밀려오는 게 맞.
네.
배리어 깔았어요.
어, 나이스.
에이.
오케이, 프리드.
네. 위에 한 마리 더.
해병이
어, 큰일 났다 이거.
잡고 있어요.
야.
네. 넘길게요. 넘겼다. 나이스.
오케이, 이거 위에 분들 마무리.
아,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세고 잘하냐 여기는.
<laughs>
<laughs>
안 돼!
끝. 고생하셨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.
네?
어?
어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하나 떴네요. <laughs> 아, 이제 나도 몇 개 안 남았다. 너무 행복하다. 와, 해방하셨네. 나도 공학 써야 되겠다. 약간 허세템 하나 여기다가 등록하고 마이링으로 가자. 마이링. <laughs> 해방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윌이죠. 하드 윌. 어, 적에게 피격시 받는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. 뭐 생각보다 근데 그렇게 크게 바뀌는 건 아니다. 오, 아, 십 퍼센트는 할만하지. 나 삼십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. 방금 같이 검은 마법사 파티 했던 메르세데스님 계정, 투스타님 계정으로 지금 넘어왔습니다. 지금 해방을 하셔가지고 이 계정 대리큐브를 해볼 건데요. 일단 무기, 무기는 요겁니다. 이제 해방하면은 무기를 유니크 에픽으로 받잖아요. 그래서 지금 유니크 에픽 상태로 그냥 두신 것 같고, 요거를 이제 쌍내 띄워서 옵션까지 일단 좀 뽑아보는 걸로. 아, 추업 맛보기 괜찮나요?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팔십삼만 원 여기다가 조금 더 추가해서 백만 원 맞춘다고 하니까 큐브는 백만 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약 백만 원? 영환불로 돌려야 되잖아요, 그죠? 영환불. 와, 유니온 코인 만 개 있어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진짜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달에 파티 나가시면 안 돼요. <laughs> 안 됩니다. 뭔 파티에서 해방을 해. 이제 여러분들 검은 마법사는 해방하고 나서부터가 시작인 거예요. 어, 그냥 프리 딜 넣을 수 있잖아. 얼마나 좋아. 아유, 아유, 사졌다. 자, 영환불 스무 개랑 검환불 스무 개 일단 구매하. 이 유니온 코인이 만 개여도 부족하구나. 팔천 개가 그냥 한 번에 쑥 빠진다 이거. 본주님께서 원하시는 옵션은 이 추 보공, 이 추 플러스 보공 아니면 일 추라고 하니까 일단은 가볍게 그냥 일 추 띄우고 끝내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. 가자. 일 추 가자. 자, 보공 팔 퍼센트. 요게 근데 현실이긴 해. 영환불. 영환불도 더럽게 안 떠가지고. 공 백십육에 데미지 오 퍼센트. 자, 데미지 오 퍼센트. 어? 오, 잠깐! <laughs> 이거 뭐야. 아니, 지금 다섯 개 던졌는데? 자, 이추보공 끝! 오케이. 검환불로 한번 가보자. 여기서 더 높게 뜰 수도 있으니까. 아, 안 뜬다, 안 떠. 이추의 보공, 그리고 추가로 주스택까지 일단 붙어줬으니까 요걸로 그냥 만족을 하고, 이제 큐브를 좀 하겠습니다. 삼십만 원치만 사겠습니다. 열 개.
어차피 다 쓰긴 할 텐데 이게 좀 나눠서 주니까 적어 보여, 적어 보이는 것 같아. 역시 해방하신 분들은 금액 단위가 이제 크게 들어와. 일단은 유니크에서 오래 끌어봤자 득이 될 게 없으니까 그냥 빨리 올라가줘야 돼 무조건. 공구 프로 보방. 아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. 이거 된다니까 여러분들. 해방 유저예요, 해방 유저. 아유 그거 이거 뭐 다른 분들 거는 쉽지. 내 것만 망해서 그렇지 맨날. 본주님 혹시 윗잠 생각하시는 옵션이 있으세요? 아, 이 정도 이상은 쓰고 싶다. 그러면 일단 삼십, 어, 보보공 뜨면은 킵해놓고 그 다음에 생각합시다. 오케이 오케이. 자, 레드큐브 던지겠습니다. 자, 마력 십이 퍼센트. 근데 보보공 안 쓰시죠 이거? 아, 방무 한 줄이면 쓰긴 해요. 일단은 그 수치를 좀 보자. 이탈이면은 가져갈 수도 있고. 하나 둘 셋. 삼십, 어, 육십오에 삼십 퍼센트. 나쁘지는 않은데. 아, 버려요. 알겠습니다. 버리겠습니다. 보보공 보실 거 같네 그러면. 어, 근데 약간 기분이 살짝 좋았어. 이게 시작이 이래줘야 돼 근데. 아, <laughs> 공포 이탈인데. 아, 까비. 이제 여기 레드큐브 다 쓰고 안 뜨면은 좀 애매해지는 거지. 이거 불큐를 써야 되나 레드큐브 써야 되나. 방무힘. 아, 또 마력이 눈치가 없네 이거. 돌릴게요. 아닙니다 여러분들. 잘, 아, 이탈. 여러분 쓸데없는 말 하니까 자꾸 이게 방해하잖아. 한 줄씩. 이탈 잘 떴는데. <laughs> 우리 본주님 계정 응원합시다. 하나 둘 셋 화이팅. 크리 두 줄. 보방덱. 아, 이거 진짜 국룰이야. 공포 직업에 마력 뜨고 마력 직업에, 아니 마력 직업에 저 맞나? <laughs> 공포 뜨고. 자, 에디 돌리겠습니다. Additional도 레전더리까지는 일단 올라가줘야 돼가지고 얘는 갈 길이 좀 멀어요. 이십일 퍼센트는 쓰실 거니까 유니크부터는 이제 옵션 보면서 해야지. 프로님 에디 두 줄 뽑는다고 생각하시죠? 어제 잘 가던데. 알겠습니다. 공구 퍼센트 뜨면 스탑할게요 여러분들. 공구 퍼센트 스탑하겠습니다. 그렇지. 아, 공구 퍼센트 뽑다 유니크 같다. 자, 여러분들 공십오 퍼센트만 뽑겠습니다. <laughs> 어, 좋아. 스킵하고 에디큐브는 더 필요해 무조건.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게 아직까지도 이게 공두줄이 한 번도 안 보였어요. 자, 마력 십오 퍼센트. 또 마력이 먼저 나왔습니다. 잠깐 방향을 틀어서 안 나올, 그러니까 등급업이 안 될 때는 옵션이라도 뽑아보자고. 자, 레드큐브 던질게요. 여러분들 평균적으로 해방무기 정옵션 뽑으려고 하면 얼마 정도 듭니까? 사실 백만 원으로 조금 부족할 수는 있는데 등급업까지 해서 해방을 안 해봐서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, 아, 어차피 아깝진 않은데 그 기분이 나빠서 그래. <laughs> 아!
아, 이거 왜 이래. 어, 그렇지. 아, 그렇지. <laughs> 데벤져 다시 들어, 들어오진 말고 나가 있어 그대로. 자, 돌리겠습니다. 야, 근데 여러분들 진짜 공 두 줄 뽑으려다 에픽에서 레전더리까지 올라왔어요. 이게 진짜 additional 큐브 현실인 거야. 저 교불 additional 큐브 있는데 버려주시면 십만 원 후원. 저 백오십 개 있는데 저한테 맡기면 십만 원. 어? 이십만 원이라고 총? 스타님 제가 십만 원 드릴게요. 옵션 살짝만 좀 가려볼까? 이렇게 하면은 요 정도 어떻습니까? 이 정도면 우리 구분할 수 있겠지? 나도 이쪽 보고 해야 되는 건가? 마케 힘. 야, 이거 잘 봐야 되겠다. 근데 왜냐면 공격 C가 떴는데도 분명히 공 이십일 퍼센트라고 할 거야. <laughs> 만약이라도 잘 봐야 되겠다. 자, 공격 두 줄, 공격 C 한 줄. 어? 잠깐만. 자, 까보겠습니다. 짜라자. 캐릭 두 줄. 오, 또 왔어. 와, 이거 잘 온다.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십일 퍼센트일 것 같아요. 잠깐만. 자, 하나, 둘. 잠깐만, 잠깐만. 근데 이거 두 줄 떠도 십팔 퍼센트잖아. 그래도 한번 봅시다. 어, 이탈 근데 잘 안 나오니까 보겠습니다. 하나, 둘. 아씨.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아. 왜냐면은 두 번째, 세 번째 줄이 공포일 리가 없어. 자, 하나, 둘, 셋. 이거 봐, 이거 아니야. 자, 올셋 한 줄. 여러분들 이거 약간 느낌 오는데 공공댐 아니야 이거? 야, 이거 약간 느낌이 있어. 진짜로. 뒤에부터 볼까? 길지만 않으면 공격력인 거잖아. 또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각이다. 아니야, 내가 여태까지 미안해. 여태까지는 아니었고 이거 진짜 느낌 왔어요. 요거는 진짜다. 첫 줄은 무조건 공십이 퍼센트고 두 번째 줄만 맞으면 돼요. 오케이. 하나, 둘. 잠깐만. 잠깐만. 마지막 기회. 마지막 기회. 야, 세 개 중에 두 개는 맞겠지. 세 개 중에 두 개는 맞겠지, 그지? 하나, 둘, 셋. 아이씨. 아니, 아니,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보보공만 뜨면 돼. 여기는 그냥 뭐 수치 보는 것도 아니고 윗잠은.
스탑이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보공공이나 뭐 보보공이나 일단 그래도 정옵션이긴 해. 여러분들 이거 진짜다. 그러니까 윗줄은 공십이 퍼센트고 요거는 사실 조금 기대해볼만해. 그죠? 제발 추추티켓은 본주님 나중에 다른 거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여기서 끝내자. 우리 백만 원에 끝, 끝내자. 공두 줄만 하나 둘 셋! 와 <laughs> 떴다. 나이스 나이스. 이야, 이 정도면 싸게 갔지 그래도. 와, 드디어 떴네. <laughs> 쩌러레스코 프론 클래스요? 어, 아. <laughs> 플러스 알파가 안 뜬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아, 다행입니다. 진짜 너무 다행입니다. 자, 경매장 가서 소울 어떤 거 쓰시려고요? 아니 근데 메소를 너무 많이 바꾸셨는데? 요즘에 가성비 위블퀸 뭐 벨룸도 있고 시그너스 매그너스도 요즘 저렴해서. 위루시요? 아, 이거 욕심이 살짝쿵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위루씨? 이십억인데요. 한 번만 더 여쭤보겠습니다. 진짜요? 재물 하나만 갑시다. 위블퀸 사가지고 보공칠 퍼랑 공삼 퍼. 아, 그러면은 좀 확률 높겠다. 자, 위메그를 재물로 위루시드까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요거는 재물이에요. 뿅! 여기서 차라리 마력 삼 퍼센트, 뭐 에이치피 이천 이런 거 붙는 게 나아. 보겠습니다. 하나 둘 셋! 그렇지. 방무 칠 퍼센트 오히려 좋아. 이랬을 때 이제 루시드 하나 둘 가자. 왜냐면 이게 이십억짜리여가지고 여기서 잡업 뜬다 그러면 사실 좀 애매해지는 거거든. 하나 둘 공삼 퍼센트! 아, 셋? 이게 문제가 똑같은 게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그거 조금 조심해야 돼. 자, 공삼 퍼센트 하나 둘 셋! 으, 아, 잠깐만. <laughs> 보공칠 퍼가 아니네? 어, 이거 <laughs> 보공칠 퍼가 아닌데? 맞아, 이제는 무조건입니다. 하나 둘 셋! 공퍼! 그렇지! <laughs> 나이스! 와, 미쳤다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네시스 무기 이제 처음 받았을 때부터 보공 사십 퍼센트에 공 십팔 퍼센트, 에디 이십일 퍼센트, 그리고 위대한 루시드 공 삼 퍼센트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, 진짜. 자, 제네무적 들어가자. 소울 쓰고 제네무적. 와, 멋있다. 자, 우리 투스타님 계정은 여기까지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옵션이나 이게 다 띄웠으니까 해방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요. 우리 윌 해방 퀘스트 하러 가자. 하나 둘 컷!